공이 이공칠칠 육삼구이 번 전화 열어놓고 있고요. 두 번째 물건 열어볼까요? 이번에는 방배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서울시 서초구 방배동 다세대 주택입니다. 이 호선, 사 호선 사당역에서 걸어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이천십칠 년 칠월 준공 완료됩니다. 완료됐겠죠? 들여다볼게요. 오 층 건물이고요. 삼 층 점검하겠습니다. 매매 금액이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보증금 삼억 사천만 원, 실제 투자 금액 사천만 원 내다보는 물건입니다. 따끈따끈한 물건이 또 들어와 있는데요. 소장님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소장님, 어떤 포인트에 저희가 집중하면 될까요?
네, 첫 번째로는 바로 숲세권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집 뒤에 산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도 새소리를 들을 수 있고요. 굉장히 맑은 공기 속에서 살아가실 수 있는 이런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또 바로 앞에는 학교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고, 중, 고등학교가 다 있기 때문에 숲과 학교를 가지고 있는 숲세권, 학세권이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매력적인 아주 가격대가 되겠는데요. 자, 오늘 말씀드리는 이 다세대 주택은 방 세 개가 있는 면적입니다. 방 세 개가 있고요. 어, 사용하는 면적이 오십육 제곱미터로서 매우 넓은 공간임에도 불구하고요. 그 가격은 어, 지금 방배동에는 방 세 개짜리 사억대 미만은 아예 없는데요. 지금 현재 투룸 가격에 어, 쓰리룸 가격을 가져가는 그런 아주 매력적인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세 번째는 이 바로 주택 옆으로 재, 재건축 구역이 있습니다. 자, 재건축 구역이 잠시 후에 이제 철거가 예정될 수 있는데요. 자, 관리 처분 후에 철거되면 모든 어, 세대들이 이주를 해야 됩니다. 이주를 해야 되지만 그 학교를 다니고 있는 이 학군에 따라서 이 주변으로만 이동을 해야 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주하다 보면은 주변의 가격대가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재건축 이주 수요를 겨냥한 그런 시대 차익을 노리는 타이밍, 그런 걸 잡을 수 있는 그런 타임, 어, 어, 포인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숲세권이라고 맨 처음 말씀 주셨는데 이것만으로도 입지 여건 충분히 이해는 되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따져보죠. 특징 어떻게 꼽을까요?
네, 좀 전에 숲세권이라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뒤에 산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이 등산을 잠깐 한다거나 산책을 하시는 분들한테 매우 좋은 그런 어, 환경을 가지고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바로 앞에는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이 학교를 다니는 자녀분들이 있는 분들한테 매우 안성맞춤인 이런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이 주택이 있는 데는요, 바로 서초구 내에서도 고급 주거단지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으로서 어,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도 직업도 굉장히 좀, 어, 잘 알려진 그런 분들이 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지하철은 이 호선, 이 호선과 사 호선 환승역인 사당역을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바로 밑으로 이제 남부순환도로 도로가 있기 때문에 자가용 이용하시는 분들이 편리하게 좀 이동이 가능한 그런 도로망을 좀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사당역 주변으로 온갖 편의시설과 그리고 병원 이런 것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를 다니는 자녀분들, 그리고 숲이나 병원이 가까운 거 필요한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입지 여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 오늘 부동산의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워낙 개발 호재들이 많은 곳이어서요. 이제 한번 체크를 해보죠. 방배동 물건입니다. 어떤 개발 호재까지 커버를 할 수 있을까요?
네, 방배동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가장 큰 호재를 생각하는 것이 바로 이 장제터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장제터널이 뚫릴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정보사 부지가 이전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보사 부지가 이전하고 문화융합센터가 좀 형성될 수 있으면서 그 밑으로 이제 장제터널이 뚫릴 예정인데요. 자, 이렇게 장제터널이 개통이 된다라면 지금 현재 강남과의 접근성이 매우 좋아진다는 얘기죠. 그전에는 이렇게 삥 돌아서 갔었지만 이제 바로 연결되는 그런 라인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부동산 바로 옆으로 재건축 십삼 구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건축 예정구역인데요. 지금 현재 사업시행인가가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관리 처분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주 수요가 발생한다는 것이죠. 자, 이주 수요가 발생한다라면 이 주변에 학교를 다니는 자녀분들로 인해서 멀리 가지는 못하고 이 주변에 다시 자리를 잡아야 되는 수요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수요로 인해서 전세나 또는 매매 가격이 상승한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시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변의 재건축이 진행이 되면서 이 주변 부동산들이 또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후광 효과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건물을 한번 보러 가야 되는데 뭐 이번 달 준공 완료라면 지어진 지 정말 얼마 안 된 건물이잖아요.
네, 그 며칠 전에 준공이 됐고요. 지금 이제 보존 등기가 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따끈따끈한 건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실제 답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샘플하우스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실제 답사를 하셔서 보실 수가 있겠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부동산은 방 두 개가 아니고 방 세 개입니다. 방 세 개인데 투룸 가격으로 공급되는 아주 저렴한 부동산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총 일 층 주차장이고 총 오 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각 세대당 주차가 가능합니다. 당연히 엘리베이터는 있고요. 특징 중에 하나가 일 층에 각 세대가 쓸 수 있는 창고가 별도로 공급되기 때문에 어, 잘 안 쓰는 물건들을 내려놓으시면 될 것 같겠고요. 또, 어, 고급 인테리어를 하고요. 또 이름만 대면 아는 그런, 어, 그 싱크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 주부들이 상당히 좋아할 만한 그런 내부 공간을 만들었기 때문에 거주하시는 분이나 또는, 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개발 호재로 전세 투자를 하실 분들한테도, 어, 이, 임대가 매우 잘 나갈 만한 그런 부동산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격을 한번 분석을 해봐야죠. 매매 가격 그리고 수익형으로 돌렸을 때 어떤 메리트 있나 한번 분석해 주시죠.
예, 가격적인 부분이 상당히 메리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방배동의 방 세 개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시면 사억 미만은 아예 없습니다. 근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부동산은 삼억 팔천만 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세를 활용한 투자하실 때 전세가 삼억 사천, 오천 개 가능합니다. 그래서 삼억 사천 보수적으로 본다 하더라도요. 실투자금 사천이면 투자가 가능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월세 놓으실 분들은 보증금 오천에 월 백삼십에 대출은 대략 이억 삼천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한 일억 원 정도로도 투자가 가능한 그런 부분으로서 어, 주변의 어, 시세보다 매우 저렴한 그런 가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매번 체크해드리는 부분, 매수하실 때 유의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어떤 걸 생각하고 있을까요?
어, 무조건 가격적인 부분만 보시지 마시고요. 전형적인 어떤 어, 향후의 타이밍을 좀 보셔야 됩니다. 자, 매도와 매수 타이밍을 잘 하셨을 때 성공적인 투자가 가능하신데요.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동산은 주변의 재건축으로 인해서 이주 수요가 분명히 발생할 시기가 다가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에 매도하는 전략이 가장 좋은 타이밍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투자라는 것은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추는 것이 성공적인 투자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방배동 다세대 주택 다시 한번 확인하시죠.